예, 안녕하세요. 네, 아주 오래간만에 영상 하나 올려봅니다. 오늘이 25일, 대략 한 10시 정도, 오전 10시 정도 됐는데요. 요즘 기온이 많이 내려가 있죠. 여기도 타 지역 못지않게 저녁에 상당히 쌀쌀하고 추운데요. 지금 월동 사양이 다 끝났죠. 월동 사양이 다 끝나고 이제 좀 잠시 휴식기. 좀 일찍 끝난 데는 아마 먹이장 또 약도 칠 수도 있고, 먹이장 골라주면서 약도 칠 수도 있고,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, 아직 저는 이렇게 어느 정도 공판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좀 더 좀 이렇게 좀 두려고 합니다. 보통 한 11월 중순 정도 하면 딱 맞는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하고 끝나면서 바로 연계 작업으로 이제 내부 축소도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더라고요. 아침 기온이 제법 쌀쌀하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 봉구가 좀 많이 지금 봉구가 질 것 같은데요. 요쯤에서 이제 월동 사양도 다 끝났고, 그래서 월동 사양이 얼마나 잘 됐으며 내부 구성이 어떤 식으로 잘 이루어졌는지, 그리고 세력은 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또 이렇게 잠시 월동 나기 위해서 한번 미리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어보고요. 아이고, 이거 어저께 비닐을 싹 걷어냈는데 지금 5매벌짜리네. 볼게요. 지금 이제 월동 사양이 다 끝났기 때문에 이제 예를 들어서 점검을 해서 만약에 그 먹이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다 이렇게 된다면은 지금 늦지는 않았어요. 지금 먹이 줘도 돼요. 조금 따뜻하게 해가지고 약간 보온해서 제가 좀 비염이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먹이 줘도 되고요. 빨리 되도록이면 서둘러서, 그렇지 않고 여의치 않으면은 먹이장을 구입해서 넣으시는 방법도 있고요. 아니면은 전군 내검해서 먹이장 좋은 거 남는 것들 하나씩 발췌해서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추울 때 먹이장 없어 가지고 곤란해 하면 안 되니까 지금 이 정도 먹이장이 아주 잘 됐네요. 상당히 무겁게 먹이장이 잘 저장이 됐습니다. 예, 뭐 안쪽 것도 아주 잘 됐습니다. 예, 아주 좋습니다. 물론 일찍 봄벌 시작할 때는 거기에 맞게 적당히 사양을 해서 남부지방 쪽에는 그렇게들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좀 추운 지역 내지는 좀 뭐 따뜻한 지역이 아닌 곳에서는 되도록이면 먹이장을 충실히 만들어 가지고 봄벌을 시작하게 되면은 먹이장이 그 뭐 이렇게 좀 뭐랄까요, 그 안전하게 그 만들어지지 않는 그런 소비로 먹이장으로 키우는 것에 비해서 상당히 안정적으로 산란이 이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먹이장만큼은 어떻게 보면은 겨울에 먹이는 그렇게 많이 먹지는 않거든요. 공구 잘 치고 그렇게 내부 질병만 없으면은 그렇게 먹이 고갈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봄벌 그 먹이장은 범벌에 필요한 범벌 키울 때 필요한 먹이라고 보는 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물론 이제 겨울에도 먹어야 되겠지만 겨울은 활동이 낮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먹이가 필요치는 않고요. 이제 봄벌 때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좋은 먹이장으로 하는 게 좋죠. 아무래도 물이 질질 흐르는 습기 많은 그런 먹이보다 이렇게 밀봉이 튼실하게 잘 돼 있는 걸로 봄벌 시작하면은 더 이렇게 네. 하여튼 오늘은 사양을 마치고 잠시 이제 이렇게 좀 휴식기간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휴식기간에 내부 한번 들여다봤습니다. 뭐 3매짜리도 많이 있고요. 4매짜리, 뭐 5매짜리 다양하게 벌 키우다 보면 다양하게 있잖아요. 아무리 이제 응애 처리를 잘한다 하더라도 응애로 좀 피해보는 것도 있고 그렇더라고요. 한두 통도 아니고 수많은 통을 이렇게 하다 보면은 잘난 놈도 있고 못난 놈도 있고. 여튼 올해 사정이 그렇게 녹록치는 않았죠. 유밀도 이렇게 잘 된 것도 아니고 아마 최대 흉년이 아닌가 그렇게 얘기들을 하던데요. 거기다가 비까지 많이 오고, 그래서 저 뭐 어디서는 벌 뭐 질병으로 인해서 좀 많이 벌들이 상했다 그런 얘기도 들리고 그러는데, 일단 끝까지 지금은 이 벌이라는 게 분봉에서 이렇게 내년 봄까지 이어갈 그런 과정을 보면은 그 내년 봄까지 잘 가야 그게 진짜 내 벌이지, 도중에 도태되는 것들이 은근히 있어요. 뭐 도봉으로 뭐 없어지는 것도 있고, 또 응애로 좀 심하게 그래서 또 없어지는 것도 있고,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있는 벌통 내년에 잘 또 이렇게 봄벌 잘 키워서 좋은 수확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 봄에는 여러 가지 그런 과정을 찍어서 이렇게 올리는 어떤 그런 컨텐츠를 많이 이렇게 만들 수는 있을 것 같은데, 가을에 요럴 때에는 그렇게 딱히 찍을 만한 게 없어요. 예. 그래서 물론 뭐 이제 내검 하는 거고 약 치는 거 이제 이런 것도 이제 몇 번 더 이렇게 한번 올려보고 싶은데요. 아무튼 오래간만에 또 이렇게 주절주절 또 이렇게 <laughs> 영상 찍어서 올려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